내과, 소아과 또는 청소년과 개원에 좋은 건물을 소개합니다. 평촌 아파트 밀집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십 년 전까지 이 층에서 내과가 성업 중이었습니다. 지금은 음악학원이 있습니다. 현재 임대부분은 사 층으로 전층 쉰 평에 실평수 마흔 평입니다. 삼 층에 치과가 성업 중이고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. 주차는 뒤편에 오 대의 공간이 있으며 호계도서관과 골목주차도 가능합니다. 경수산업도로 오십 미터와 골목 육 미터 코너에 위치합니다. 현재 입주 중인 트리지아 아파트 이천사백십칠 세대가 범계역으로 가는 길목에 위치합니다. 권리금 없으며 보증금 삼천에 월세 백삼십만 원 부가세 별도이고 관리비 오십사만 원입니다. 네 개의 방으로 나뉘어져 있으며 상태 깨끗합니다. 관리실 공일공 팔팔.